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850대 1로 대결했고 거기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 850명이 죽임을 당했는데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이 소식을 듣고 엘리야를 죽이겠다는 말을 듣습니다. 그러자 낙담한 엘리야가 이스라엘 최남단의 브엘세바로 도망가게 되고요. 거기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가 주는 음식을 통해서 엘리야를 회복시키셨고 40일 만에 호렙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야가 회복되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9장 11절부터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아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이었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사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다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사명의식을 일깨우셔서 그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하나님은 갈멜산 사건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셨습니다. 먼저 세미한 소리 가운데 일어나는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두 번 반복되는 하나님의 질문과 엘리야의 대답을 배경으로 하나님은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명을 상기시키는 질문을 던지시지만 엘리야는 여전히 낙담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며 자주 경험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명을 받았고 정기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 정작 나와 같이 주의 나라를 위해 힘쓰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은 현실. 이게 바로 엘리야가 경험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야의 마음을 이해하셨기 때문에 모세에게 하셨던 것처럼 그의 앞을 지나가셨는데요. 하나님이 임하셔서 그에게 영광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는 바람, 지진, 불이 있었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세미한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 사건과 같은 거대한 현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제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큰 기적 사건을 통해서 사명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을 듣고 사명의 자리로 나오며 회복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의 깊게 듣지 않으면 놓칠 것 같은 음성으로 사명자들을 일깨우시고 새 힘을 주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이어서 엘리야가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때 어떤 큰 사건이 아니라 작고 평범해 보이는 일들을 통해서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사엘, 예후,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과 선지자를 세우라고 엘리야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하사엘과 예후에게 기름을 붓는 것은 사실 엘리사가 감당합니다. 이후 하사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막대기가 되고 예후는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왕조를 무너뜨리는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런 역사적 변형을 일으킬 사명이 어떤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세미한 목소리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자기만 빼고 모두가 다 바알을 섬기고 있다는 엘리야의 오해를 교정해 주셨는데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은 7,000명이나 더 있었습니다. 오바댜처럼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7,000명이나 더 있었다는 것이죠. 엘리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새 힘을 얻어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엘리사는 12결의소, 즉 24마리 소로 밭을 갈 수 있을 정도로 능력자요 부자였습니다. 엘리야는 능력을 상징하는 겉옷을 엘리사 앞에 던짐으로써 그를 자기 후계자로 불렀습니다. 이에 엘리사는 엘리야의 부름 앞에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엘리사를 따라가게 됩니다. 어찌 보면 엘리야가 엘리사를 만나 자기 후계자로 삼은 이 일은 그가 지금까지 행한 일들과 비교해보면 비교적 작고 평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 역사는 거대한 변화에 직면하게 됩니다. 결국 엘리야가 수행한 가장 위대한 사역은 갈멜산에서 불을 내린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엘리사를 부른 작고 평범한 사역이었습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엘리야가 최선을 다했음에도 이세벨의 위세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엘리야는 크게 낙담했지만 사실 하나님은 이후에 더 큰 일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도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했음에도 눈에 보이는 어떤 성과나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서 크게 실망하거나 낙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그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신다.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는 7,000명 중에 한 명이 되어서 주님의 작은 일을 충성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놀랍고 크신 일들을 완성해 가신다. 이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서 지극히 사소해 보이는 평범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주어진 일이 작고 사소한 일이라고 여기지 말고 지금 나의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합시다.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위대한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과 저를 불러주시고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